꿈을 위해 달려와 오늘의 이숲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꿈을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 한 발 더 전진하려고 합니다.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으로 팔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다목적 렌즈 세척액의 원스톱 솔루션을 구축하였습니다. 이숲이 만드는 세상은 전 세계인이 건강과 행복을 통하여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숲이 바라는 건강과 행복은 전 세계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 곁에 이숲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눈 건강을 위해 이숲이 만든 다목적 렌즈 세척액, 오조이 그리고 아이케어. 세계적인 제품과도 견줄 수 있는 우수한 소독, 세척, 보습 효과는 물론 단백질과 가시아미베마를 효과적으로 제거, 살균합니다. 의약외품 생산을 위해 씨이 인증, 아이에스오 인증, 케이에프디에이를 인증받고 제조업 신고를 완료하며 원스톱 솔루션 시스템을 갖춘 이숲. 이숲은 눈 건강을 위한 클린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의료기기 생산품질 관리 규정에 의한 엄격한 관리 시스템, 만 클래스 이상의 위생적인 환경과 함께 클린 룸 및 관련된 제어 환경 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이숲은 멸균 정제 초순수를 자체적으로 생산하여 더욱 안정성이 확보된 깨끗한 다목적 렌즈 세척액을 만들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품질 관리 기준을 준수하는 이숲은 생산된 제품 역시 생물학적 시험과 제품의 안정성 시험까지 시행 완료하고 제품 패킹 과정에서도 무균 상태 입증 시스템으로 마지막까지 완벽을 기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눈 건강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이숲. 그 안에서 오조이 그리고 아이케어의 우수한 성능과 안정성이 완성됩니다.